<clears throat> 자, 미국을 만들 건데, 아, 영국을 통해서 미국으로 가는 걸로. 원래 이젠, 어, 미국 독립전쟁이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날 요 시나리오로 가면은 미국을 골라서, 예, 남북전쟁인가? 독립전쟁을 해가지고 이기, 이기면은 뭐 업적도 깨지는 게 있어요. 미국 만드는 것도 있는데 우리는 그냥 처음부터 해가지고 아예 영국에서부터 시작해서 좀 미국을 좀 많이 키워줍시다. 네. 뭐 포르투갈 처음에 동맹돼 있네요. 근데 좀 어차피 미국, 영국은 망해도 되니까 너무 영국으로 잘할 필요 없이 그냥 안 망할 정도만 해보죠. 잉글, 잉글랜드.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 저기 십삼, 십삼 colony, 십삼 colony? 십삼 colony로 해서 걔들로 독립을 시켜주면서, 어, 독립, 우리가 그쪽으로 분리할 수 있게, 있게끔, 네, 그렇게 갈 거고요. 이게 영, 이게 영국 일 점 일구 버전에 또 더 좋아진대요. 근데 지금은 아직 좋아진 버전은 아니라 영국을 한 번 더 해야 될 수도 있어요. 일 점 일구 나온다면. 덴마크 패치가 이름으로 되어 있는데 덴마크랑 영국이 바뀐다고 하더, 하고, 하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영국이나 덴마크 다음에 일 점 일구 나오면 그렇게 하도록, 하도록 하고, 어, 왕이 헨리 육 세? 헨리 육 세. 인퍼, infertile, infertile? 결혼을 덜 선호한데 후계자가 안 나온다는데? <laughs> 불임이라는데? 헨리 육 세 고자. 그리고 조세면도 좀 십 퍼센트. 와, 영국이 완전히 너무 고등, 너무 고등대로 가는 거 아니야? 일부러 여기 트렛을 만든 게 고자이기 때문에 만들어놨나 일부러? 어쨌든 고자 왕이고, 어, 적국은 버건디랑 프랑스랑 아라곤 돼 있네요. 잠깐만, 아라곤을 우리가 카스티아랑 동맹해야 될 수도 있는데 아라곤을 하면 될까? 어, 아라곤 라이벌로 돼 있네.
조금 이제 영국 플레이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영국 플레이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대략적으로 영국이 어렵다는 분이 계시, 계시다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프랑스가 한 거를 다 뺏어와야 돼. 프랑스 동맹들. 보통 이제 프랑스로 영국 이길 때는 뭐 카스티야 동맹하거나 뭐 스코틀랜드 동맹하거나 뭐 그렇게 때리겠죠? 근데 우리는 카스티야를 먼저 좀 동맹을 해놓는 게 아무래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라이벌을 버건디를 해놓고, 프랑스는 당연히 가야 되고, 버건디하고, 버건디 안 해야 될 수도 있어. 결혼을 먹을 수도 있잖아. 예. 아라곤으로 해. 아라곤? 아라곤 스코틀랜드 이렇게 갈까? 아니다. 그래, 버건디 가자. 버건디 가고 아라곤 가고. 어차피 요거는 우리가 중요한 땅이 아니기 때문에, 황제 될 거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 재앙이 장미전쟁이 있네요. 그러고 보니까 진짜로. 어, 다음을 인해 멈출 수 있다. 후계자가 있거나 섭정 평야, 평의회가 있거나 동군연합의 종속적 위치. 고용 가능한 용병이 십일 점 오 퍼센트가 있는데 생산, 생산의 보너스가 십 퍼센트가 있네요. 어, 요크 왕조가 들어서야 된대요. 그래서 요, 요크 왕조가 아닐 경우에는 영 점 영오, 일보다 낮은 안정성 일, 그리고 보다 낮은 외교 행정 군사 능력이 갖고 있는 이씩 붙어있으니까 영 점 영오씩 세 개가 올라가네. 음, 저번에 우리가 영국 했을 때는 우리가 그거 했죠. 후계자가 나와가지고 아마 장미전쟁에 별로 영향을 안 받았던 것 같아요. 저번에 멀티 했을 때는. 아, 미국 만들기요? 예, 미국 만들기는 영국으로 가는 게 아무래도, 예, 영국으로 만들 거예요. 유에스에이가 나와야 되거든요. 역사적으로. 음, 탈환하다. 아르, 아르마그낙. 탈환하다. 그래? 카스티야 동맹? 네 개, 관계 네 개니까. 오스트리아 동맹? 관계 개선. 버건디는 안 되고, 포르투갈 동맹이고, 결혼까지? 포르투갈 결혼? 뭐, 사보이 정도? 사보이 정도 같이? 프로방스라든가? 동맹할 때는 되게 많네요. 브리타니? 뭐 나쁘지 않고. 근데 사보이가 좀 좋아 보이는데? 자, 속도 좀 올리고. 외교, 지금 돈이 얼마나 이득이죠? 이 점 삼사밖에 안 돼. 육군 병력은 있고요. 육군 병력은 있는데 배가 열척, 열척은 임무는 무역로 보호. 우선 그냥 이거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니까 제도 고용. 저 나가 있고. 근데 동맹 됐고, 얼스터 동맹. 음, 굳이? 위에, 위에가 있는데, 이거 위에 옛날에 해서, 해봤었죠? 예, 위에가 있었죠? 논의 시작. 논의는 십 년 이상 계속될 것이며 논의가 끝날 때에는 당신을 지지하는 의석수에 따라 토의에서 승리할 수도 있습니다. 승리한다면 선택된 의제에 따라 보너스를 획득하고 패배한다면 이십의 위치는 잃을 것입니다. 음, 의석은 켄트, 런던, 옥스포드, 랜캐스터에 있어요. 음, 음, 군대 확장? 징병기간이랑 연대비용? 아니면 토지 조사하면 이거는 기본 생산 일 증가시키고 생산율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조언가 비용은 글쎄. 조언가는 뭐 일 투카 정도 차이기 때문에 그다지 필요 없을 것 같고. 둘 중 하나? 군대 확장 내지는 토지 조사. 전 토지 조사 좀 나아 보이는데? 예. 토지 조사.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들어주면은 의석수에 따라 들어주면, 그러니까 의석수가 이제 요 포기하는 게 있, 있거든요. 매수하는 거. 요걸 들어주면은 요게 통과가 되는 거고, 아니면은 통과가 안 되는 거고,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저번에 봤을 때. 뭐 해군 전통 일타 요런 거는 괜찮으니까 해주고. 승리할 가능성 삼십칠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상은 만드, 만드는 게, 그치? 첫 번째 이념을 탐험을 찍지 말라고요? 왜요? 탐험을 찍고 가고 싶은데 빨리 미국, 미국으로요? 지방 자치, 자치도 이십, 중상주의 일, 뭐 돈이 있으면 중상주의 일 해도 돼. 우선은 하나, 하나만. <clears throat> 아, 첫 번째 아이슬란드를 못 가요? 저, 하, 한다면. 그래? 두 번째 정도의 탐험이 두 번째 정도에 열리나? 잠깐만, 아이디어를 봐야겠다, 우리가. 음, 영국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첫 번째 아이디어가 왕립해군, 대왕선 전투력, 그 다음에 엘트햄 조례라고 돼가지고 조세빈도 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외교적 관계 하나, 무역 교역 십 퍼센트, 불만도, 관세, 규율, 선언회복 속도. 뭐 탐험에 대한 뭐 이런 건 없네. 그쵸? 그럼 처음에 뭐가 나올까? 처음에 외교? 외교 아니면 영향? 아, 그러면 연속으로 못 찍는데? 행정적으로 하나 찍어야 되는데? 아니면 경제? 경제? 경제가 좀 좋나? 경제에 대한 뭐 decision 같은 게 있나요?
제권. 해해처? <laughs> 모르겠다. 경제? 경제가 좀 나아 보이나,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이제 걱정이 되는 게 여기 미리 상륙을 해야 될까 안 할까도 좀 걱정을 해봐야 되고, 먼저 쳐야 될지 안 쳐야 될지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 혁신? 군사? 군사 쪽으로 갈까 먼저? 생각을 해볼게요. 장미전쟁을 터트리는 게 나아요? 음... 아, 근데 너무, 그러니까 터트리는 게 낫긴 나을 것 같아. 왕이 너무 허접해서. 잠깐만. 이거 근데 외교적 평판 하나 받고, 평판 좋은가? 육군 사기 좋은가 받고, 행정은 아우 불안 좋은가도 있네. 근데 굳이 필요 없잖아. 영 점 오. 요거 병력 뽑는 게 나을 것 같고, 병력이 한 팔, 어, 몇 개야? 여덟 개? 여덟 명 정도 더 뽑을 수 있으니까. 이만 이천. 음, 우선 있어보자. 오스트리아를 먼저 동맹하고, 나머지 결혼 같은 거? 사보이? 사보이. 사보이 적국이 카스티아네. 그럼 안 되겠다. 프로방스. 프로방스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프로방스. 아니면 나바라, 아예? 근데 나바라는 이제 카스티아가 아마 속국화할 거야. 프로방스 나쁘지 않다. 브리타니? 둘 중 하나 체크해야 돼. 브리, 브리타니 아니면 프로방스. 근데 프로방스가 좀 그런 건 얘들 그거 맞을 수가 있어. 요즘 신버전은 교황이 파문빔을 쏘기 때문에 파문빔을 맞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큰일 나는 거야. 그러면 아예 차라리 브리타니로 가서 예, 일로 갈, 일로, 일로 갈 수도 있고 일로 쉴 수도 있고 그렇게 갑시다. 브리, 브리타니 동맹 몇 개죠? 사분의 삼. 사분의 삼. 한 명 더 끌어들 수 있는데? 베니스 같은 거? 교황? 교황 동맹 할까 아예? 교황 동맹? 교황 동맹을 해서 친하게 한 다음에 파운빔을 여기 내리게 프랑스한테? 교황이 좀 나아 보이는데? 그쵸? 오스트리아는 아직 안 했나요? 우리가 동맹? 아, 안 했구나. 좀 기다릴, 그럼 오스트리아랑 하자. 관계도 개선하고 있으니까. 오스트리아 안 되면 차선으로 교황. 오스트리아가 더 낫지, 하려면은. 그래, 그래. 교황청 관계선 해놓고, 아니, 아니, 카스테라 관계선 결혼해놓고, 이렇게 치면은 아무도 안 들어오지. 음...
하나밖에 없어요. 뭐 스파이 네트워크? 요크 가문이 됐는데? 잠깐만. 옥스폴드는 우리 Queen Consort 가문의 영지입니다. 이벤트 뜨는 거고. 헨리 육 세와 안네의 혼인, 혼인, 혼인으로 새로운 동맹을 맞았다. 요크. 요크 왕가. 요크, 요크 왕가가 떴어. 자, 다시 나왔네? 어, 여왕 너무 좋은데? 잠깐만, 이거 왕을 그러면 장군으로 죽이고, 왕을 장군으로 죽이고, 직접 친정을 해서 장군으로 죽이고, 여왕이, 친, 여왕이 섭정한 다음에 자식한테 물려주는 거? 그렇게 갑시다. 어, 이렇게 좋지? 육, 육, 오짜리인데. <laughs> 잠깐, 왕을 요거 하나 쓰고, 장군으로 쓰고. 오케이. 장군 능력이 나쁘지 않다. 오스트리아랑 결혼하고, 파문 비밀 그럴 줄 알았어. <laughs> 에이, 뭐야 이거. 내 파문빔 날 줄 알았다니까. 맞아라 파문빔. <laughs> 맞아라 파문빔. 그럴 줄 알았다 내가. 깝치더니 잘 됐어. 아, 근데 도와줘야 되는데? 잠깐만, 이거 파문된 지도자. 아, 이거 도와줘야 내가 이기는데? 우리가 단독으로 못 이기죠. 빼벌을 모아, 파문 동안 빼벌을 모아야 되겠는데? 십만 모으면 돼. 십만 모으고. 버, 버건, 버건디가 때릴 수 있으니까, 우리는 그럼 여기에 가, 갖다 놓을까? 아니야, 아니야. 배가 있으니까 갖다 놓을 필요 없어. 그냥 날러, 날러 갔다가 망하니까, 잠깐만. 그러면, 스코틀랜드가 짜증나게 이렇게 들어갈까? 음, 글쎄요. 예, 우선은, 유지비를 우선 줄여놓고, 돈을 세이브합시다. 돈을 세이브하고. 근데 우리 급한 거, 우린 급한 거 아니야. 우린 급한 거 아니고, 급하지 않아요. 급하지 않고, 어차피 프랑스가 우리를 때리지 않는다면은, 때렸을 때 역공으로 뺏어도 되고, 우리 땅이 있잖아, 이미. 있어서 별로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요새도 다 꺼놓자. 꺼놓고, 돈을, 돈을 빠바방 모아서 전쟁 때 용병 고용해서 터뜨립시다. 잉, 죽으면 잉글랜드랑 아라곤, 예, 왕의 전쟁이네요. 파문 잘 때려. 지금 이번 버전은 파문 진짜 잘 때려요. 예, 자식 나와가지고 서, 내전 그건 없어졌습니다. 장미전쟁 안 일어나요. 후계자가 있어서.
요크, 요크로 가면 좀 덜 터지니까 요크로 가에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폴란드 하나를 서포트하면 늦을 거고, 외교 기술이 몇이야? 일 점 팔이. 이 정도면 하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폴란드도? 근데 멀어가지고 도와주지, 도와주러, 도와주러 오지 않을 거야. 보헤미아. 보헤미아도 그렇고. 인플루엔자. 교황님이 이 파문을 적극 이용해서, 어, 결혼. 잠깐만. 파문을 적극 이용하기 때문에 요즘은 추기경 강요. 잉글랜드의 추기경 중 한 명이 훌륭한 행정력을 가진 것으로 판명되었대요. 음, 성직자 계층이 오해 영향력을 얻고 행정에 참여하는 추기경으로 안전의비면적 오 퍼센트, 성교력 일, 참, 어, 좋은데? 예. 전체 영향력도 올려주니까. 결혼. 동맹은, 아, 아라곤과 동맹이라고? 아, 왜? 왜 아라곤이랑 동맹했지? 어, 라이벌 아라곤을 안, 해, 안 했어야 되나? 근데 이거는 이베리안 웨딩 뜰 확률이 되게 높은데요? 같은 가문이네? 초반에. 아, 여자, 여자만 딱 뜨면 이베리안 웨딩 뜨는데 여자가 안 뜨면 안 뜨지? <clears throat> 어쨌든 관계 개선 해놓고 교황청 관계 개선. 그러면은 이거 먹는 거를 임무를 하지 말아야겠는데? 교황 관계 개선? 딴 걸 해야겠다. 십오, 십칠, 백. 뭐 급하진 않으니까. 근데 요걸 미리 좀 이제 연습을 해놓으면은 나중에, 어, 카스테 동, 예, 나와라 때리네요. 아, 그라나다인가? 예, 그라나다. 미리 연습을 좀 해놓으면은 나중에 영, 영국 할 때 좀 편하니까 미리 이렇게 아는 것도 나쁘지 않죠. 무역은 지금 우리가 English 채널에서 모으고 있고요. 이송 하나 하고 있고, 이제 신대륙 피면 신대륙에서 이송하면 되겠죠? 예, 이거 미국으로 갈아탈 거예요. 트럼프를 황제로 모시기 위한 밑, 예, 지금 밑밥을 깔고 있습니다. 물밑 작업 중이에요. 미래를 보라. 트럼프가 미국을 장악, 장악할 것이다. 자, 이 단 롤라드파. 어, 카톨릭 개혁 욕망이 올라가고 롤라즈 교를 용인하며 이 단에, 이 단에 대한 교용도 일 올라가네. 아, 아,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잖아. 이거는 완전히 롤라드파를, 이건 이거 하라는 건데? <laughs> 역사적으로? 잠깐만. 롤라드파는 존 위클리프의 이, 이론적 교훈을 따른 이교도 집단이었다. 부권력 그리고 성직자의 긍지에 대항하는 유명한 저항은 잦았고 혼란 끝에 그들은 극단적 법을 표현했다. 그들은 십사 세기 동안 몇 차례에 걸쳐 박해당했고 십오 세기 초에 마지막 모습을 드러냈대요. 롤라드파. 그래서 여기 잉글랜드에 롤라드 그 반란군이 되게 많이 뜨는구나. 음.
아니면 아예 그냥 시-, 개신교로 가, 그래. 개신교로 가서, 개신교로 간 다음에, 어차피 미국은 개신교잖아. 청교도, 청교도잖아요. 청교도이기 때문에 역사대로 가려면은, 아, 카톨릭파는 패고, 근데 역사적으로 가면 용인, 용인하자. 용인, 용인. 청교도로 가야 될 것 같아. 개신을 해서 개신으로 가자. 용인을 하고, 광교도가, 자, 개변 심판에 대한 교리. 어, 그는 이단일 것이다. 개혁 열망 올리는 게 무조건 좋죠. 개혁 열망 올려야 돼. 그래서 개혁 열망을 빠방하게 올려서 신교를 빨리 나오게 해야 돼. 백 퍼센트 만들어서. 파문까지 해줬는데 내가 미안하다. 병님 미안해. 자, 페버가 잘 쌓이고 있나? 일. 아이, 그렇게 안 쌓이는데요? 백십오. 어, 동맹 된다. 어, 왜 또 되지? 아라곤 뺐나? 어, 되네. 잠깐만. 그러면, 어, 지금 동맹하자고 왔어. 오케이. 어, 대, 대, 프랑스 포위망이 완성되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 어, 땅 준 다음에 브리타니 오고. 어, favor만, favor만 모으면 돼. Fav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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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vor. 몇 년? 일 년? 한 십 년? 십 년만 기다리면 되나요? 몇씩 쌓이지? 일. 일 년마다 일. 일 년마다 십 년만 기다리면 된다. 십 년만 기다리면 되면, 아일랜드를 좀 먹고 있을까? 아일랜드를 좀 먹고 있을까? 아일랜드 먹어 놓으면은 괜찮죠? 어차피 여기 하나 있으니까, 영지. 잠깐만. 놀지 말고 아일랜드나 먹고 있자. 어차피 미국은, 야, 미국이란다. 프랑스는 우리를 못 때릴 거야. 아니면 버건디를 패도 되는데? 오스트리아 땅 준다고 부르고. 아니야, 아니야. 아일랜드 팹시다. 네, 아일랜드 팹시다. 그래서 왕을 죽이고, 싸우면서 왕을 죽이고, 암살 음모를 꾸미, 꾸미는 거죠. 왕을 죽인 다음에, 아, 배 일로 자동 수송해놓고. 재밌네, 잉글랜드. 예. 아, 근데 아일랜드가 먹, 먹는 게 왜 그러냐면, 여기 스코틀랜드를 패긴 패야 되는데, 그쵸? 스코틀랜드를 패긴 패야 되는데, 여기에서 힘을 좀 기른 다음에 스코틀랜드를 피고, 아일랜드 먹고 뭐 그렇게 가지 뭐. 아, 근데 나도 모르게 이거, 예, 영국을 너무 잘하면 안 되는데 잘하고 싶다. 나의 본능이 노는 게 용납되지가 않아. 뭔가 좀 잘해보고 싶은 마음이.
근데 사실 잉글랜드가 이렇게 세, 세봤자거든요. 중요한 건 이제 프랑스가 좀 많이 크면 별로 안 좋아서 프랑스를 패놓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 네, 프랑스를 패놓으면 나중에도 도움이 되니까. 잉글랜드는 육군이 약해서 미국으로 변한 다음에 그 파워로 때려도 될 것 같긴 때려도 될 것 같긴 해요. 나바라 종속시켜라. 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 아르토이스를 정복하자. 씨비 얻는 거지. 아일랜드 지방 중 이름인 것 같은데? 아르토이스. 어, 아니네. 그럼 위신을 뒤높이자. 잠깐만, 왕이? 이게 왕이지. 오스트리아도 후계자가 없네. 카스테아도 없고. 나이도 되게 많아요. 서른한 살, 카스테아가 마흔일 살. 왕. 어? 나의 요즘 운빨을 따르면 이거 되는데. 나도 모르게 동굴 될 때도 있어, 이거. 업적 때문에 하는 건 아니고요. 재미로 하는 거죠. 업적으로 하시려면은 그 미국 시나리오로 하는 게 좀 빠르더라고요. 어? 걸렸다. 찍어볼까? 음... 합스부르크, 헝가리 같은 사망시 랭캐스터. 어, 이거 뭐야, 몰라. 둘 다 동군각인데. 아니, 이거 모른 척 해야 돼. 후, 행운은 불현듯 찾아온다. 모르고 지나가면 돼. 괜히 신경 쓰면 안 되더라고. 스파이 네트워크. 네, 철인 모드긴 한데 업적은 안 될 거예요. 음... 근데 내가 왜 철인 모드로 했지? <laughs> 업적도 안 되는데? <laughs> 습관적으로. 습관적으로 했다. 사백 원. 배가 한 다섯 척 정도 여유가 있는데, 음, 어, 대형선도 많네, 초반에. 한번 실으면 되고. 삼투칸. 아, 모르겠다. 트럼프로 빨리 한 천오백 년대 트럼프 피면 좋은데. 정의로움. 정의로움이 붙었어. 어울리지 않게. 어. 선교 능력. 조세벤 동치. 조세벤 나, 나쁘지 않지? 적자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이십 만들고 클레임 만들고 치죠. 너무 때리지 말고 천천히 때려야겠어요. 클레임 있는 지역만. 근데 어떻게 선 밖이라 이렇게 클레임 어그로 끌, 끌을까? 어, 버건디 섭정이야? 아, 씨.
포르투갈이랑 같은 왕족? 자, 요 클레임 만들고 중단. 정복 십이 얻었고 정복. 역시 아일랜드를 패는 거는 <laughs> 미국이 딴 건 못 패도 아일랜드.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병에 걸렸대. 하야하라 하야하라. 천사백오십팔 년까지 사망하지 않는다면 어, 강력한 귀족 조세 변동 십 퍼센트. 충성도, 시민계층 충성도. 지방에 더 많은 사람을 파견한다 하면은 분권된 지배, 분권화된 지배로 자치도 변화 영 점 영오에다가 시민계층. 조세를 전체적으로 까는 게 아무래도 자치도가 지금 괜찮으니까, 네, 괜찮으니까 영 점 영오 올려간다. 월별 영 점 영오면은 일 년이면은 영 점 일. 그렇게 올-, 많이 올라가지 않네요. 음... 충성도를 얻을게요, 그러면. 근데 죽을 것 같아. 킬각인데? 킬각 나왔는데? 병에 걸렸대. 이벤트적으로. 아, 치트요? 아, 치트 쓰지 마세요. 예. 저도 치트 한 번도 안 써봤습니다. 치트를 한 번만 쓴 사람은 없어도, 한 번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 그러죠. 치트 자꾸 쓰면은 별로 실력이 안 늘어요. <clears throat> 무역연합 해체. 저는 치트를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고 무조건 첫인만 합니다. 페버맷. 아, 여기 자꾸 아직도 싸우고 있네. 그라나다를. 삼. 근데 favor 쌓이는 것도 나라 크기에 따라서 좀 있어서 나라 크기를 키워놓는 게 좋은 것 같긴 해요. 지금 나라를 지금 키워놔야 될 것 같아요. 아, Please Die, Die Please Die 깼어요. 그거 아마 제일 처음 깬 업적이 아닐까? 그 원, 그 명나라로 하면 금방 깨거든요. <laughs> 명나라로 하면 왕이 되게 안 죽어서, 예, 명나라 때 하면 되게 금방 깹니다. 여러분 명나라로 깨세요. 아, 돈이 마이너스다. 적절하지 않은 가격. 아, 충성도를 빠방하게 받고, 시민계층 빠방하게 받고, 이게 더 빠방한데 돈 주는 게? 이거, 이거 빠방하게 받은 걸로? 아, 어디에 지금 시민이랑 성직자밖에 없네. 음, 충성도 칠십사니까 외교를 하나 받자. 오케이. 있을 때 받아야 돼. 얼스터 먹어야 돼요? 네, 얼스터를 먹어, 지금 클레임 만들고 있어요. 오케이. 아, 여러분이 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니까 아주 편하다. 이렇게 소통이 돼야 돼, 대통령은. 드라마, 드라마 보면 안 되고, 채팅방을 이렇게 읽어봐야 된다니까. 음, 네, 버건디 뭐 왔네요, 왕. 음, 어, 얘 아직도 안 죽나? 어? 자식 나왔네? 에이, 망했다. 망했어. 요거 먹고, 어, 오케이. 영양을 먹는 게 나을까, 초반에? 잠깐만, 먹고 부활해야 될까? 아니면은, 하...